옛날에 어릴 때는 이제 아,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30대가 다가와서 든 생각은 그냥 꼬마애로 있었던 그 시절이 가장 좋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You make me feel back. How I adore you, it can't be matched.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가는 남자 일어나 정노아입니다. 이제 어느덧 10월 막바지가 지나가고 있네요. 옆구리가 시리는 그런 계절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잖아요. 가을 때 외로움 많이 탄다, 주의해라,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그때는 그 소리들이 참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여러분들 이제 제가 곧 있으면은 30대입니다. 앞자리가 바뀌어요. 제가 예전에 저하고 9살 차이 나는 형이 있는데, 그 형이 <laughs> 제가 21살 때 이제 30대가 돼가는 그런 순간이었단 말이에요. 그 형이 네, 저한테 그런 말 했었어요. 아, 종욱아 이제 앞자리 바뀐다. 같다 이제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21살이었으니까 그 말의 의미를 몰랐어요. 근데 막상 제가 이제 29살 되고 30대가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같네요. 예. <laughs> 예, 정말 30대 되기 싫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왜 30대가 되기 싫냐면은 제가 예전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래, 30대가 되면은 나보다 동생들에게는 멋있는 형이 되고 싶다, 배울 게 많은 형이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막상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배울 만한 점이 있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두려운 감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 아, 갑갑하네요 진짜. 사실 요즘 제가 잠을 잘 못 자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한 번 누우면은 어떤 장소에서든 잘 수 있는데 이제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JEONGUK아, 니 이제 곧 있으면 30대인데 니가 이렇게 처 자도 되는 거냐? 어? 지금 이게 맞는 거냐? 이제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래서 누워 있다가도 계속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영상 편집을 하거나 이제 영상을 어떻게 만들지 그 생각만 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딱히 이렇게 한다고 해서 성과를 낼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저만 그런가요? 그래서 <laughs> 요즘 많이 잠을 못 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진짜 잠이 안 오면은 거의 한 두세 시간 이렇게 자고 일어나니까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그래도 저희 대표님이 예전에 그랬었거든요. 야, 종욱아, 젊을 땐 원래 많이 자는 거 아니다. 7시간 이상 자는 거 시간 낭비다. 네가 지금 이렇게 젊을 때는 거의 한 세네 시간 자고 그 다음에 네 모든 거를 불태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제가 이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씁쓸합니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 이제 29살이고 곧 있으면 30살 돼가는데 내가 가진 게 뭐가 있을까? 뭘 할 수 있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구독자 1만 명하고 그 다음에 제 몸뚱아리 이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운동을 하면서 좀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준비하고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지금 미사 호수공원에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예요. 평일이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가족들이 많이 놀러 왔네요. 평화롭습니다. 예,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족들하고 어디 놀러 나간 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볼 때마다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밖에 나와서 운동하려고 하니까 좀 분위기 전환이 되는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이 백수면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집에만 있으면은, 예? 막 몸이 죽거든요. 그리고 잠도 엄청 많이 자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저는 이게 다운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밖에 나왔고 이제 추워지기 전에 한번 계속 야외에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곧 있으면은 30대가 되기 때문에, 예? Aging curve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오기 전에 좀 많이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아직 aging curve <laughs> 제가 aging curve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laughs> 아, 웃음 나오네 이게. 제가 지금 팔꿈치가 나갔어요. 이게 운동하다가 나간 게 아니고 스트레칭하다 나갔거든요. 지금 보면은 왼쪽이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 아픈 동작으로 할 거고 무리해서 안 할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들로만 할 거고 한번 운동하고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 이렇게 운동 끝내봤습니다. 진짜 오늘 다 털었는데 다행히 팔꿈치 안 아픈 것 같아요. 이게 말티즈만 안 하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정말 뒤지겠네 진짜. 오늘 이렇게 미사 호수공원에서 운동했는데 꼬마 친구들이 많이 왔더라고요. 제가 저 꼬마들 보니까 옛날에 제 생각이 나는데 저도 저렇게 해맑게 웃었던 적이 있나 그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 걱정 없이. 옛날에 어릴 때는 이제 아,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30대가 다가와서 든 생각은 그냥 꼬마애로 있었던 그 시절이 가장 좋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렇게 해맑게 웃으면서 놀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거의 제 동년배 혹은 저보다 연상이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30대가 될 줄 몰랐는데 시간이 진짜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19살에서 20살 넘어갈 때 그쯤에는 그냥 아무런 느낌이 없었어요. 네, 그 당시에는 저는 뭐 그렇게 막 하고 싶은 거나 꿈도 목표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나이를 먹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확실히 40대가 된다고 하니까 느낌이 묘합니다. 아직 제가 어른이 될 준비가 안 돼 있었는데 어른이 돼버려가지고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는데 이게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20대 초중반은 너무 의미 없이 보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그게 의미가 없던 게 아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그때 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었던 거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보니까 <laughs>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제가 그래도 운동 유튜버인데 제가 운동하는 거 말고 이렇게 브이로그나 아니면 이렇게 말하는 거를 사람들이 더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모르겠거든요. 제가 막 그렇게 재밌는 편도 아니고, 예? 막 무슨 목욕탕 가자고 하지 않나. 말도 안 되는, 어? 맞으려고. 브이로그 많이 찍으려고 합니다. 제 불안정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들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0대 가보자. 30대. 그래, 끝까지 가야지. 어? 끝까지 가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일어나 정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simple way we move to this day, this life, this madness.